남도의 쾌적한 환경을 이루고 있는 장성 북일농장의 변성석 대표의 매실에 대한 흥미롭고 재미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지금 이제 매실은 지금 한참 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날마다 이렇게 매실이 크기가 이렇게 달거든요. 달린데 지금 이 매실이 5월 지금 10일이니까 앞으로도 한 5월, 6월, 최소한 6월 6일 정도 그때 지나야지 매실이 제대로 된 매실이 이게 되겠습니다. 옛날에도 매실은 망종이 지났다는 것이 매실로서 구연산이라든지 그런 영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망종을 너무 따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지금 그 시중에도 아마 보면 한 5월 20일 정도 지나면 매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나오는데 매실도 이게 왜 매실을 그때 지금 샀으면 그때 사면 안 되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매실도 종족 번식을 하기 위해서 매실이 익을 때, 만약 익으면 매실 그 씨가 단단할 때 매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익는다 보는데, 매실 씨가 단단하지 않을 때는 말하자면 싹이 날 수 없기 때문에 그때는 매실이 그 하나 씨를 보존하기 위해서 아놀드 노린이라는 그런 그 독소를 이제 씨가 이제 포함되기 때문에 그런 매실 따면 안 된다. 그래서 매실을 사실 때는 한번 이렇게 하나를 끄집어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깨물어서 이렇게 잘라낸다든지 해가지고 핵이 말하자면 씨가 단단할 때 이렇게 사셔야만이 제대로 된 매실이고, 만약에 씨가 단단하지 않은 것은 안 익은 것은 아까 말한 그런 독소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안 좋다. 그리고 이제 매실이 또 이제 매실 속에는 뭐 사과산하고 구연산이 이렇게 있는데, 안 익을 때는 사과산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과산은 이제 찝찝하고 그리고 이제 익으면 이제 구연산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구연산이 말하자면 여러 가지 구연산 할 때 구연산이 많아야만이 이렇게 매실에 대한 그 말하자면 체력 말하자면 우리 몸에 좋은, 체력 좋은 그 여러 가지 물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 때 최소한도로 6월 6일 넘어서 매실을 사야만이 제대로 된 매실을 이렇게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일단 이렇게 장아찌 매실 담으실 때는 최소한 6월 10일부터 6월 20일 사이에 이렇게 담는 것이 좋고, 또는 엑기스 매실 이렇게 담을 때는 한 6월 25일 이때 해서 담는 게 좋겠다. 그리고 이제 요새는 지금 같은 매실이라도 황매 매실, 황매 이렇게 익은 매실로 담는 것이 주스 겸으로 해서 굉장히 이렇게 향도 좋고 좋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지금은 이제 황매 매실을 선호하는 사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황매 매실은 한 7월 1일 정도 그 근방에서 사는 것이 진짜 좋은 매실이고, 그래서 이제 황매 매실은 이렇게 농장에서 끓이는 것은, 매실이라는 것은 열이 높기 때문에 며칠 놔두면 매실이 이렇게 이제 베리기 때문에, 황매 매실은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오는 사람 아니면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끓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황매 매실을 이렇게 구입하시고자 할 때는 농가하고 말하자면 농가하고 직매를 할 때 그럴 때만 이렇게 가능하지, 일반 시중에 사는 것은 황매 매실은 좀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매실 보통 파란 매실도 따다 오래 놔두면 황매가 누래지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이것이 황매다 이렇게 사시지 마시고 황매 매실을 구입하실 때는 잘 아시는 농가하고 직접 연락을 해서, 지금은 택배는 하루만 지나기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이제 구입해서 사시면 이렇게 이제 아마 틀림없는 제품을 이렇게 구입을 할 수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매실이 지금 역사적으로 볼 때 옛날에는 매실을 약재로 많이 썼습니다. 약재를 썼는데, 우리나라도 약재를 쓰고, 그래서 동의보감 같은 데 보면 매실에 대해서 나와 있고, 중국 여러 사기도 보면 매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약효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실이 우리 역사적으로 한 3000년 역사 속에, 3000년 역사 속에 매실하고 이렇게 항상 우리 민간 요법, 민간 약재로는 매실에 빠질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약재이자 음료수 속에 이렇게 들어가고 또 있습니다. 그래서 매실은 지금 구연산이라든지 또는 칼슘이라든지 나트륨이라든지 마그네슘 이런 것은 사과보다도 책자에 보면 3배, 7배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또 이제 앞으로 이제 세대가 이렇게 이제 캠핑 야외 많이 나가면 정말 나갈 때 엑기스 같은 거 담아 가시고 또는 장아찌 담아 갖고 나가시면은 배탈이라든지 또는 설사라든지 또는 식중독 예방에도 이렇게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갈수록 환경이 오염되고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말하자면 만든 음료수를 이렇게 먹고 계시는데, 예, 앞으로 매실을 활용하시면 우리 건강에도 굉장히 이렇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매실을 <clears throat> 이제 사서 담으실 때는 이제 뭐 비율 이런 것은 다 아시기 때문에 뭐 이야기할 것은 없고, 매실을 사다가 왜냐면 매실이 열이 높기 때문에 며칠만 놔두면 이렇게 변하기가 쉽기 때문에 사다가 찬물에다 이렇게 찬물에다가 2, 3회 담궈서 담으면 매실을 보관하기도 이렇게 여러 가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 아시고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매실은 알다시피 지금 사군자 속에서도 매실, 매, 난, 국, 죽 중에서 매가 제일 먼저 이렇게 들어가고, 매실은 봄을 상징하는 그런 것이고, 매실은 또 이제 다른 작물과 더 좋은 이유는 우리가 상추 같은 것도 가을에 심는 상추는 봄에 뭐 맛이 특히 이 매실도 다른 나무들은 겨울에는 월동 휴면기 해가지고 다 이렇게 이제 월등을 하고 있지만, 매실은 12월 달부터 4월까지도 그 추운 겨울에도 뿌리가 계속 뿌리를 키워서 그 다음에 이제 3월 달에 꽃피고 하기 때문에 다른 작물보다 훨씬 강하기도 하고, 또 그래서 다른 어떤 과일보다도 몸에도 좋고, 또 이제 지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겨울 동안 계속 하기 때문에. 그래서 농가들께서도 매실을 구입하실 때, 이왕이면 6월, 올해 같으면 6월 6일이 망정이기 때문에 6월 6일 최소한 넘겨서 이렇게 사시고, 그래서 엑기스 같은 거 또 장아찌는 6월 10일부터 20일 사이 담으시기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엑기스는 한 25일경, 또 이제 흑미에 엑기스를 담고 싶으신 분은 7월 1일경에 이렇게 사서 담으시면 제일 좋다. 그래서 지금 시중에 한 5월 20일이나 뭐 5월 말에 나오는 그런 매실에 대해서는 사실 때 항상 그래서 안 사시면 좋지만 사실 경우는 매실을 끄집어내 가지고 하나서 이게 칼로 잘라가지고 매실 씨가 단단한가 단단하지 않은가를 보고 꼭 사셔야 됩니다. 만약에 매실 씨가 단단하지 않은 거 사면은 아까 제가 말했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안 좋고, 또 사과산이 많기 때문에 매실이 우리가 바라는 그런 영향이 없기 때문에 매실을 사실 때는 왕종 이상 사시고, 매실도 이제 됐으면 직판 이렇게 농가하고 직매 직거래 하는 것이 믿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실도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봄 2월 달에 한번 싹이 안 나올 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실이 꽃 피고 바로 직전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농약을 안 끼기 때문에 또 그걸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 일반적으로 매실을 사신다면 농약에 또 염려가 드시는 찬물에 한 10시간 좀 담가 가지고 농약 제분을, 농약 그 잔류를 없앤 다음에 이렇게 뭐 장아찌를 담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이렇게 건강상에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매실은 다시 말하면 3000 전부터 우리 농가와 같이 살아가지고 민간 약으로는 어떤 약보다도 많이, 많이 활용하고 애용하고, 서민들 못 산 사람들은 이 매실로 해서 아주 설사 난다든지 또는 소화가 안 된다든지 여러 가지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요새 말하면 민간요법 하나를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그 피곤하고 이렇게 할 때는 입이 부르트고 막 그러죠. 그러면 약 구입하고 힘들 때 그때는 엑기스를 이렇게 발라주면 엑기스 속에는 해독도 있고 해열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좋다고 이렇게 하고, 요새는 미용에도 여러 가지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서 하면 매실을 많이 하려면 농가가 좋고 하기 때문에 또 개인 또 친환경적이 좋기 때문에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새 매실을 사람들 대과를 이렇게 큰 걸 좋아하기 때문에 대과를 좋아하고, 또 이게 조그마한 거 또는 이게 먹는 거 이걸 이렇게 따줘야만이 나머지 매실이 이렇게 크고 또 단단하기 때문에 또 상품 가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매실 이렇게 좀 이렇게 멍든 이렇게 좀 멍든 것은 다 따주고, 조그마한 것은 따가지고 나머지 매실이 이렇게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이런 매실을 이렇게 상처난 것은 다 미리 따주고, 또 조그마한 것은 클 수 없기 때문에 다 따서 나머지 매실이 고르게 또 크게 이렇게 달릴 수 있도록, 그래서 상품 가치가 이렇게 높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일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좀 작업을 하셔야 되겠네. 지금 이 상태를 더 딴다 이 말이지?
지금 이런 것은 딸 것이 없고, 이런 쪽으로 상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부분은, 이런 부분도 지금 상처 있는 것은 이런 부분은 이제 따가지고 상품 가치를 이제 높여 주는 것은.
이 작업을 많이 하셔야 되겠네.
예.
지금 현재 크기가 이 정도 됐다.
이건 매실 종류가 크기도 대과 중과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종류에 따라서 장아찌용도 있고 엑기스용도 있고, 이제 그래서 매실 큰 것은 아무래도 장아찌용으로 많이 쓰고, 이제 적은 거 이런 것은 엑기스용으로 이제 많이 쓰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이게.